칠월 마지막 화요일 이곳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달력을 보니 팔월 일일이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음력으로 보니까 팔월 일일이 이번에는 공교롭게도 칠월 일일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음력 칠월을 맹추라고 불렀습니다. 흐리멍덩하고 멍청한 사람을 일컫는 말이 아니고요. 이제 가을에 머리, 가을에 접어들었다 뜻으로 맹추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이야기가 아닐까요? 어, 후텁지근한 더위가 마칠 즈음에 늦더위 있다 한들 절기의 질서를 속일 수가 있는가? 비도 여름과 달리 가볍고 바람끝도 다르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이 농가 월령가에 나오는 것처럼 어쩔 수 없이 바뀌어져 가는 이 계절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한창 무더위 또 한창 지금 습한 날씨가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점점 가벼워지고 바뀌어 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노아 홍수 이후 하나님은 땅이 있는 한 계절이 자꾸자꾸 반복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낮도 밤도 더위도 또 추위도 계속 반복될 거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어쩌면 지금 순환하는 계절이 하나님의 사랑을 잘 느낄 수 있는 가장 좋은 섭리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시기 즈음하여서 전도서를 살펴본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도서는 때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자연은 도도하게 시간에 따라 흘러갑니다. 그리고 제 역할 톡톡히 해냅니다. 때 되면 알아서 다 합니다. 근데 사람만 좀 철이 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민망한 일들이 좀 있습니다. 지난 칠월 십이일에는 성락교회 김기동 목사의 재판 선고일이 있었는데 약 백억대의 배임 횡령이 있었습니다. 법원은 그 증거를 인정을 해서 삼 년형을 선고했고요. 건강상의 문제로 지금 당장 형은 집행되지 않았습니다. 영적인 삶을 굉장히 강조했더라고요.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성락교회 제목들을 보니까요. 설교 제목들이 굉장히 강조했었는데 이 법원의 선고와 이렇게 비추어 보니까 좀 씁쓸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 유월 읽었던 기사도 생각났습니다. 명성교회가 지금 세습 문제 때문에 시끄러운데 세습을 반대하는 시위자들이 오니까 이 명성교회 목사님을 지지하고 있었던 성도들이 낫을 들고 나왔어요. 그래서 너무나 좀 안타까운 장면이었습니다. 이 보도된 사진 뒤에는 교회와 십자가의 사진이 있는데 성난 군중의 모습이에요. 양쪽 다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신자, 독실한 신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독실한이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봤어요. 독은 도탑다라는 뜻이고요. 실은 열매나 무르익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겉 모양이나 속이나 꽉 차 있는 것을 독실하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독실하다는 모양은 있기는 한데 속이 좀 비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마치 정원사이신 아버지의 손, 손길을 거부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의 모습이 어쩌면 오늘 우리가 처해 있는 한국 교회와 무엇보다 저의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이렇게 텅 비어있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마음이 담겨있지 않은 예배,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돌보거나 배려하지 않는 그런 이스라엘인들이 드렸던 예배를 하나님께서 역겨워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또 이렇게 이야기했죠. 겉모양으로 유대 사람이 아니라고요. 살갗에다가 할례를 받는다고 할례가 아니라고요. 속이 유대 사람이어야 되고 마음에 할례 받는 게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참으로 아픈 현실입니다. 모양은 있지만 능력이 없습니다. 틀은 있지만 속이 비어 있는 것이지요. 자기 앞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함부로 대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 맞지 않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작품인 자연도 함부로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 역시 맞지 않는 일인 것 같습니다. 스스로 속지 그리고 속이지 않게 되기를 결심해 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성, 그 영성이 성장하고 성숙한다라고 하는 질문을 해보게 될 때 어쩌면 자기중심적인 사랑, 자기중심적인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경쟁에서 밀려나 주변부에 있는 사람들, 뒤처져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아픈 마음과 마음에 드리워져 있는 그림자를 보아주는 것 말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것과 조금 다른 길에 있더라도 말이죠. 저의 이름이 최선우인데 아버지가 누구에게나 좋은 친구가 되어주라, 그래서 선우라고 지으셨다고 해요. 근데 성경에 보면 그런 선우의 삶을 사신 분이 있는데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사셨던 삶을 요약하면 친구가 되기 위해 애쓰신 삶입니다. 세리든 창기든 그분과 함께 있다면 그분은 친구가 되기 위해 애쓰셨습니다. 비천한 사람, 불공평한 세상에서 차별 혹은 버림받은 그런 사람들 말입니다. 따라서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을 취하고 사람과 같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저와 함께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이런 삶을 연습하고 익숙해져야 한다는 것 숙제입니다. 그리고 어느 때보다 복음이 체화되어 있는 사람이, 그리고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그립고 아쉬운 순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애써도 세상이 안 바뀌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뭐 해봐도요, 당장 옆에 사는 배우자도 똑같습니다. 기대할 게 없습니다. 악의 현실이 마치 쓰나미처럼 몰려와서 다 휩쓸고 지나가고 아무것도 안 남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나오는 시인은 도처에서 어찌하여 언제까지라는 말을 많이 하죠. 꼭 마지막 때에 쓰는 말과 비슷합니다. 어찌하여 언제까지. 이런 현실이 계속 반복될 것인지 물어봤어요. 그리고 전도서에 있는 코헬렛 역시 이걸 물어봅니다. 그리고 자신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서 삼 장 구 절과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전도서 삼 장 구 절과 십 절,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애쓴다고 해서 이런 일에 무엇을 보탤 수 있겠는가? 이제 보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수고하라고 지으신 짐이다. 지난 화요일에 살펴보셨던 것처럼 어쩔 수 없는 상황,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혜를 쫓아 산다 하더라도 여전히 악한 사람은 잘 되고 여전히 세상은 불공평하고 부조리하고 심지어 헛되기까지 하다라고 하는 문제를 가지고 이 코헬렛 전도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전도자의 결론은 이것이었어요. 해 아래서 행복하라고요, 기뻐하라고요, 즐거운 걸 하라는 이야기로 결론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의 코헬렛이 다시 이야기를 하지요. 미안한데 그거는 해 아래의 일이라고요. 해 너머를 봐야 한다고요. 해 너머에 존재하고 계신 하나님이 있고 그 해 너머에 계신 하나님 경외하는 것, 그분이 심판하시는 것을 준비하는 것, 이것이 사람에게 주어진 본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인간에게 일어나는 모든 부조리와 헛됨은 확실히 수고의 짐이지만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시니까요? 하나님이시니까요. 이걸 확신하고 코헬렛은 이야기했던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던 게 이거죠. 우리의 희망이 끝나는 그 지점이 하나님께서 희망을 시작하시는 지점인 것 같아요. 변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지점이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확실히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내시는 역사를 보여주셨어요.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 물이 나옵니다. 길이 없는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았기에 코헬렛은 세상살이에 지친 사람들에게 흔들리는 마음을 추스리며 이렇게 살아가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 만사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그럼 이제 다시 드리는 질문, 해 너머에 경외하는 것, 그거 도대체 언제 해야 하는 거냐? 도대체 하나님 쫓아 사는 거, 코헬렛이 말한 것처럼 우리 인생의 큰 주제, 전도서를 아우르는 그 큰 주제인 여호와 경외를 언제 해야 하냐, 이 이야기가 이제 오늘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여라. 고생스러운 날들이 오고 사는 것이 즐겁지 않다고 할 나이가 되기 전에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요. 그러니까 코헬렛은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이야기해요. 지난주에 살펴보셨던 것처럼 하나님 경외는 일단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의는 바른 관계를 맺는 거예요. 그 바른 관계를 맺고 심판을 바라보기 때문에 오늘을 절제하는 겁니다. 지금 코헬렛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삶을 언제 시작하라고요? 청년의 시기예요. 오늘 앉아 계신 분들 중에 저처럼 이십 대, 삼십 대 혹은 마음이 청춘이시라면 하셔야 합니다. 동시에 하루라도 젊을 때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후반부에 나온 것처럼 고생스러운 날이 아직 안 왔어요. 죽음을 앞두고 있는 고생스러운 날이 아직 안 왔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사는 날의 모든 즐거움이 끊기는 그때가 아직 오지가 않았어요. 아직 나에게 시간이 남아있는 이때라면 무엇을 해야 한다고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경외하는 것을 하라고 우리 코헬렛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왜 하루하루 이런 삶을 살아야 합니까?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의 본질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본질에 대해서 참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구약보다는 신약이 좀 자세히 나와 있어요. 신약에 보면 바울 서신에 자꾸 나오는 이야기가 구원은 믿음으로 얻어요. 그런데 심판은 무엇으로 얻나요? 행동으로 얻습니다. 행위로 얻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요, 바울 서신에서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요. 구원은 믿음인데 심판은 행위 때문에 받아요. 이, 생각해보면 상관관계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구원을 믿음으로 얻었다면 심판도 믿음으로 얻어야 될 것 같은데 바울이 왜 이렇게 이야기했을까 고민해 봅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주장을 하죠. 극단적인 근본주의자들이 있어요. 극단적으로 성경을 그냥 있는 그대로 문자 그대로 해석한다 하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봐요. 그래서 구원은 믿음으로 얻어요. 하지만 행동 때문에 심판을 얻는다는 이야기는 볼까요? 안 볼까요? 안 봐요. 그래서 행동 때문에 심판을 얻는다라는 이야기를 하면 아, 이 사람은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를 얘기하는구나, 행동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이야기하는구나 하면서 매도해버립니다. 올바른 태도 아닙니다. 세대주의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구원은 믿음으로 얻습니다. 하지만 심판은요, 상급의 개념으로 봐요. 최후에 통과해야 되는 심판이 아니라 그게 다 통과한 상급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심심치 않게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약 이런 얘기를 한다면 세대주의자구나 생각해 주시면 돼요. 내가 수고한 대로 면류관의 종류가 틀릴 거예요. 금은 동일 수도 있고요, 목일 수도 있, 있다는 겁니다. 이게 세대주의자들의 이야기입니다. 혹은 구원을 영역으로 설명하는 사람도 있어요. 참 사람들 생각이 기발하죠.
일단은 믿음은 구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영역을 지키는 게 뭐냐면 행동이라는 거죠. 예수 오실 때까지 그렇게 지켜나가야 된다. 그래서 최후의 심판은 내가 어느 영역에 머물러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혹은 상황으로 봅니다. 초신자는 믿음만 요구한대요. 그런데 교회, 특별히 행실이 엉망이고 윤리적으로 부패한 상황에 처해 있는 교회라고 한다면, 혹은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행실 똑바로 하라고, 정신 차리라고, 경계로 이런 얘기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좀 공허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틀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전제를 잘못 깔았어요. 오늘 확실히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구원론 가지고 얘기하면 안 돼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인간의 본질을 너무나 잘 아세요. 인간은요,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몸적 존재라고 부를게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인간은, 인간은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한번 여쭤볼게요. 영혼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지금 가지고 계신 몸 어디에 영혼이 붙어 있는지 아냐고 물어본다면 아마 재림교인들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목사님, 그거 틀린 것 같은데요. 우리는 생기가 있어요. 호흡이에요. 맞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구분하는 거에 대해 바울을 통해 주신 것은 영과 몸이래요. 영혼, 몸이래요. 이 세 가지가 합쳐져 있다면 도대체 영이 있는 장소가 어디냐는 겁니다. 머리, 뇌신경, 과학자들의 이야기죠. 철학자들은 심장, 전통적으로요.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본 교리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각 사람은 불가분의 통일체임이 분명하다. 이 말은 뭐냐면 여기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람이 어디를 다치면, 몸이 다치면 마음도 같이 다치잖아요. 혹은 마음이 다치면 몸도 어떻게 돼요? 아파져요. 불가분의 뗄래야 뗄 수 없는 것. 이 덩어리 하나 자체가 영혼이라고 지금 기본교리에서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가, 그리스 철학에 대해서 많이 공부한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영혼이 먼저 존재한다고요. 영혼 불멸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영혼이 우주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창조할 때 그 영혼을 불러요. 그럼 걔가 우주를 퓨 하고 건너서 지구까지 와가지고 쏙 들어간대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어머니의 복중에 만들어질 때 무엇보다도 아담과 하와를 만들 때 영과 혼과 몸이 하나로 될 수 있도록 동시에 창조하신 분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 겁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 우리 본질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아직 무릎이 아픈 걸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허리가 아프다는 거 아직 잘 모르겠고요. 어깨에 오십견 모릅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는 아세요. 저희 어머니는 무릎이 아프다는 거 아세요.
전 뼈가 시리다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아직 모릅니다. 사람은 태어나서요, 사람은 태어나서 유아기를 거치고 소년기를 거치고 청년기를 거치고 노년기를 향해서 갑니다. 몸이 성장하고 성숙하다가 결국엔 퇴화합니다. 이 말은 우리 몸은 시간에 맞춰서 한계가 지워진 대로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정신세계예요. 우리의 영과 혼이 머무는 이곳 말입니다. 우리의 정신세계는 한계가 없어요. 정신세계와 맞추어서 영과 혼이 자라고 성숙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몸쪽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심판하실 때 볼 것은 딱 하나예요. 어떤 정신을 가지고 뭔 행동을 했느냐예요. 몸은 성장하지 못하지만 마음은 성장할 수 있거든요. 이걸 쉽게 바꾸면 품성 형성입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성경에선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모아서 정리를 해볼게요. 하나님의 심판은 행위를 근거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의 진보의 어떠함이, 그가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품성의 형성됨의 어떠함이 우리의 생각과 연결된 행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젊을 때 예수를 믿는 거 중요할까요? 중요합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아유, 목사님, 한번 제가 방문을 했거든요. 목사님, 저는 딸내미 결혼시키고 할랍니다. 직장을 다녀야 되는데 딸내미 결혼시키고 예수 믿을랍니다. 그때 마누라 쫓아서 교회 갈게요. 이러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아, 아이 교육 때문에 제가 토요일에 정신이 없어서요. 그런 학부모들을 또 뵙기도 합니다. 안타까워요. 왜 그럴까요? 맨 마지막에 막차 타듯이 예수 믿은 사람은 성경에 딱 한 명밖에 안 나와요. 사실 십자가에서 함께 죽은 강도입니다. 오른편인지 뭐 좌편인지는 정확하지 않아요. 여하튼 한편에 있던 강도예요. 마지막 가서 믿는다는 이야기는 어불성설입니다. 만약 여호와 하나님과 의로운 관계, 바른 관계를 맺는다고 생각해 볼게요. 지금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젊을 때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막차 탄다 될까요? 아니요. 죽음은요, 마치 먹잇감을 쫓는 맹수와 같습니다. 어디 여기에서 죽음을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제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구가 열여덟에 비명횡사했어요. 그거 아버지 심부름 쫓아서 오토바이 타고 나갔다가 그 길로 갔어요. 이해가 안 됐어요. 너무 창창했고 착했고 좋은 젊은이잖아요. 이해가 안 돼요. 앉아 계신 분들 중에 자신의 죽을 때를 서서히 다가옴을 알고 계시면서 내가 이쯤 죽을 것이니 준비해야 되겠다, 이런 분 계신가요? 아니요. 도적같이 와요. 오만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코헬렛은 이야기예요.
젊을 때, 하루라도 기회가 있을 때 해 너머의 삶을 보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별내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시여, 함께 같이 결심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따라해 보실게요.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 맞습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입니다. 왜냐하면 코헬렛은 그냥 젊을 때 믿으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입니다. 좋은 때에는 기뻐하고 어려운 때에는 생각하여라. 하나님은 좋은 때도 있게 하시고 나쁜 때도 있게 하신다. 그러기에 사람은 제 앞일을 안다고요? 알지 못한다고요? 알지 못해요. 사람은 지금을 살아가는 존재예요. 이것을 전도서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선 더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대요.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 못한대요. 그래서 십삼 절에 이야기하면 지금을, 지금을 즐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정으로 지금을 즐기는 것은 지금 이때를 선용하는 겁니다. 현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 이것은 시간과 공간을 떼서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일 장을 꼭 봐주셔야 돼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표현합니다. 태초와 천지를 강조해요. 태초는 시간이고 천지는 공간입니다. 이 모든 피조물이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이 제일 먼저 만드신 것이 시간과 공간이에요. 이 말은 모든 피조물, 심지어 사람이라 할지라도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시간의 한계 아래 살고 공간의 한계 아래 삽니다. 늙지 않을 수 있는 사람 단 한 명도 없다는 뜻이고요. 별내교회에 존재하면서 내 집에 존재할 수 있는 사람 단 한 명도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모습입니다. 즉 우리는 태어나서 죽고요, 지금 여기를 살아갈 뿐입니다. 이 한계를 아는 것, 이 한계를 아는 것이 때를 잘 선용할 수 있는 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어, 한 분은 저를 중국 사람이라고 생각하신 분도 계셨어요. 덩치 때문일 거라고 속단을 해봅니다. 저는 한국이라는 공간 안에서 저에게 주어져 있는 책무, 교육 받았고요, 군대 갔다 왔고요, 지금 민방위 하고 있어요. 세금 내고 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직업으로 최선을 다해서 봉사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아프리카인처럼 흉내를 낸다면요, 남미 사람처럼 흉내를 낸다면 굉장히 어색하고요, 때로는 부적절할 수도 있을 겁니다. 동시에 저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갑니다. 다시 말해서 이십일 세기 지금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소명을 이루어가야 한다는 이야기가 저에게, 그리고 앞에 앉아 계신 우리 여러분께 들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 때를 선용하는 걸까요? 그 장동민이라고 하는 교수님이 책을 썼는데 포스트 크리스텐덤 시대의 한국 기독교라는 책입니다. 그 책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서구 기독교 역사를 보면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Pre-Christendom, Christendom, Post Christendom. 그러니까 기독교 중심, 기독교 중심이기 전, 기독교 중심 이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기독교 중심은 거칠게 이야기하면 콘스탄틴부터 시작해서 천년의 역사예요. 사회를 좌지우지하고요, 정치를 좌지우지하고요, 모든 힘을 기독교가 가지고 있을 때래요. 심지어 그때는 무엇까지 할 수 있었냐면 비기독교인들이나 비기독교적인 것들을 핍박하고 없애버릴 수도 있었답니다. 그럼 여기에서 보면 이, 이 기독교라고 하는 것이 있기 전, 기독교 중심이라고 하는 게 있기 바로 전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태동하는 모습이었겠죠. 하지만 세상에서 많이 모질게 대우를 받았겠, 받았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권위를 잡으면서 비기독교적인 걸 퇴치하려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post Christendom, 곧 기독교 중심이었던 사회가 바뀌었어요. 너무 피곤해요. 세상에 있던 사람들이 기독교 중심의 그 핍박 탄압이 왜 지금까지 지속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심지어 어디에서까지 이야기하냐면 마지막 보루와도 같았던 기독교 국가인 미국에서도 그렇습니다. 이제 전도 함부로 못해요. 목사도 자기가 설교한 것 국가에 제출해야 된다고 합니다. 쉽지 않은 길이에요. 쉽지 않은 길이에요. 왜요? 기독교에 대해서 환멸을 느낀 거예요. 왜요? 혐오를 느끼는 거예요. 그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책의 저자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우리나라를 봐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리나라는요, 어, Christendom, 기독교 중심의 사회였던 적이 단 한 번도 없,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천 년 동안 일종의 기독교 중심 후기, 곧 밀어내지고 혐오당하고 뭐 이런 느낌이 있었다는 거죠. 정확하진 않지만 그렇게 느낌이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최근에 들어서 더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한강의 기적이 있고 난 다음부터서 도시가 커지고요, 강남에 사람들이 몰려들고요, 지방에서 외롭게 올라와서 일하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 서울에요. 그리고 그들을 받아줄 수 있는 유일한 곳이 교회였어요. 위로가 되었고요, 문화가 되었고요, 즐길 수 있었고요, 함께 할 수 있었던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가톨릭이랑 개신교회를 합쳐서요, 단 한 번도 우리 국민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본 적이 없습니다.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기독교를 싫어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래요. 유사 Christendom, 곧 유사한 기독교 중심 사회였기 때문이래요. 급격하게 급격하게 가파르게 늘었어요. 가파르게 늘었는데 이 기독교인들 중에 몇은 우리가 중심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폭력을 행사하는 겁니다. 우리가 중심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소위 까불었어요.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얼마 전에 들었던 뉴스죠. 몇 년 전입니다. 기독당을 만든대요. 맞아요. 기독교의 이념을 실현하는 정치 필요합니다. 필요한데 그걸 주장했던 사람들이 목회자, 교회 지도자들이었어요. 왜요? 자기들이 중심이라는 착각이 있었던 겁니다. 얼마 전에 한 목사는 대통령을 하야시켜야 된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신문, 신문 일면에 크게 보도되었습니다. 굉장한 시대착오예요. 우리는 지금 기독교에 대한 불신과 혐오와 밀어내고자 하는 정신이 팽배해 있습니다. 좋은 예배당에 갖추어져 있고 좋은 사역자들이 있지만 사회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시기를 지혜롭게 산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것이 되겠습니까? 다시 복음을 체화하는 겁니다. 해 너머를 살아내는 것 외에 방법이 없습니다. 과학기술도 한번 보시죠. 과학기술이 공간을 초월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마 지금 예배당 오시면서 스마트폰을 가지고 오셨을 거예요. 스마트폰을 눌러보면 미국이 바로 접속이 됩니다. 사실 미국이 띄워놓은 홈페이지에 접속이 됩니다. 저도 오늘 이 아이들 가르칠 걸 준비하면서 옥스포드 대학교를 찾아봤거든요. 사진부터 시작해서 동영상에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착각을 해요. 가까워졌다고요. 전혀 가깝지 않거든요. 저는 여기 있고 옥스포드는 저 멀리 있어요. 근데 가까워졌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건강, 보건, 영양 발달합니다. 기대 수명이 늘었어요. 그리고 그런 복지국가를 꿈꾸고 소망을 해봅니다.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 아시나요? 칠십오 세가 넘어간 이후에 사람은 이제 병상에서 십오 년, 길게는 이십 년 있어야 된답니다. 착각하는 거예요. 과학기술이 에이아이를 만들고 아무리 로봇을 만들어도 영생할 수는 없어요. 뭐 과학자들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적어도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우리의 한계입니다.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시대를 제대로 읽어야 해요. 그리고 그 시대를 살아내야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코헬렛은 때를 선용하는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고 우리에게 호소합니다. 착시현상에 붙잡혀 현혹되지 말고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한계 안에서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창조적으로 살아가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사실 그렇게 따져보면 그렇게 창조적으로 살 수 있는 시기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 짧은 시기마저 지나면 죽음이 나를 짓누를 거거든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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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에 가까워집니다. 코헬렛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직 젊을 때, 하루라도 더 기회가 있는 그때 여호와 하나님과 좀 더 깊은 관계를 함께 맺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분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절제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당장 심판이 이르러도 이상하지 않다는 그런 귀한 정신을 가지고 귀하게 삶을 살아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을 살아내라는 정신이라면 그렇게 오늘을 향해 도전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붙잡을 수 없는 것을 붙잡기 위해 오늘을 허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산자의 땅에 있다는 것, 먹고 마실 수 있다는 것, 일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꺼이 하는 것, 누군가 나 자신을 선물로 줄 수 있는 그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뻐하는 것, 세상에 가득 찬 폭력과 부조리에 사실 눈길을 줄 수밖에 없고요. 거기에 눈길을 주면 생명력도 감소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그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런 현실 속에서 여호와 경외하기를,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을 선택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노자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발꿈치를 올리고 서 있는 자는 오래 설 수 없답니다. 그리고 가랑이를 벌리고 있는 사람은 오래 걸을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화를 내면서 오래 못 싸워요. 이 싸움은 세상에 대해서 분노한다고 해결되는 싸움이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낯을 찌푸린 채 안식을 구할 수 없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주어진 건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경외하는 길이 놓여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맛보셨던 그런 기쁨이 우리 속에 솟아날 때에만 이 싸움을 싸워낼 수 있다고 코헬렛은 이야기해 줍니다. 이 기쁨을 사는 것이 믿음이고, 이 기쁨을 보여주는 것이 사랑이고, 이 기쁨을 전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삶이 고달파도요, 지금 이 순간 진정한 기쁨을 향해 고개를 드는 용기를 함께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같이.